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2교구장 조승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1월 6일 가정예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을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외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의 제목은 사랑한다면 표현하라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굉장히 사랑하였고 그래서 자기의 많은 것들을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그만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아무도 두려워서 나서지 못하는 그때에 그는 소년의 몸으로 나서서 골리앗을 무찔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그를 사랑한 나머지 사울 역시도 그를 집에 가지 아니하고 궁중에 머물 수 있도록 궁중에 거처를 마련해 줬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요나단은 그런 그를 사랑해서 거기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였기 때문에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는 이전까지만 해도 가끔 사울이 악몽을 시달릴 때마다 궁중에 들어와서 하프를 연주하는 궁중 악사였을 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는 막내로 목축을 담당하는 목동이었습니다. 때문에 바깥에서 며칠씩 노숙을 하기도 감당을 해야 되는 굉장히 수준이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골리앗을 무찌름을 통해서 사울에게 또 요나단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고 더 이상 밖에서 노숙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었고 그뿐만 아니라 요나단과 언약을 맺으면서 그가 평생에 요나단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보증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요나단은 그에게 자신의 겉옷을 벗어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왕족만이 입을 수 있는 옷, 신분을 상징하는 그 옷을 요나단이 다윗에게 벗어줌을 통해서 그가 이전에는 미천한 신분이었다면 더 이상 미천한 신분이 아니라 왕의 옷을 입고 다닐 수 있는 허락받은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요나단은 그가 가지고 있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에게 허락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왕이 전쟁에 승리한 사람에게 하사하는 선물일 수도 있겠지만 그가 요나단에게 이 선물을 받음을 통해서 어찌 보면 이스라엘에서 두 번째로 가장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에게 인정받고 그가 그에게 얼마나 중요한 자임을 드러내는 증표가 되었기 때문에 그는 하루아침에 목동에서 또 궁중악사라고 하는 사람에서 굉장히 높은 신분으로 신분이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 앞에서 인정받고 또 요나단에게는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는 것으로만 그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를 치하하고 그를 세워주었고 인정해 주었고 또 많은 선물을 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우러러보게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네, 사랑한다면 요나단과 같이 이렇게 많은 표현을 함을 통해서 그 사람이 만족스러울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오늘 책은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책에 처음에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사랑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서 크게 다투는 친구나 연인을 보게 됩니다. 네, 서로 사랑했다라고는 얘기했는데 사랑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참으로 아이러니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저마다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는 포인트가 저마다 다르기 때문이라고 오늘 책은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데요. 때문에 부모는 자녀를 대할 때 격려와 칭찬으로, 또 훈계가 먼저 앞서지 않고 격려와 칭찬으로, 또 자녀는 부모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고 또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 소통할 수 있도록 서로가 원하는 사랑의 방법이 무엇인지 먼저 물어보고 깨닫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사랑을 많이 표현함을 통해서 서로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게 해 주어야 한다고 오늘 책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자, 부모는 자녀를 안아주고 축복해 주십시오. 자녀를 원하는 것을 부모에게 분명히 말하십시오. 부부는 서로 인정하고 독려해 주십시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때 상대방이 내 마음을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말과 행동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네, 여러분 언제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끼십니까?
인정하는 말, 혹은 함께 보내는 친밀한 시간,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을 때, 혹은 누군가 나를 섬겨줄 때, 또 신체적인 접촉 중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시나요? 여러분이 사랑을 받는 방법이 타인과 다른 것처럼 타인 역시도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사랑을 받길 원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사랑한다는 표현을 되도록 많이 베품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랑을 전달하는 여러분 되길 주 이름 축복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가정은 기쁨이 넘칩니다. 가정 안에서 상대방이 원하는 사랑의 언어로 표현해 보십시오. 네, 여러분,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쉬우면서 어려운 일인데요. 그것을 멀리 있는 사람부터 실천하지 마시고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여러분 가족에게부터 실천함을 통해서 사랑을 실천해 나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사랑의 대화와 풍성이 넘치는 믿음 안에 굳건히 세워지길 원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 대신 격려와 칭찬과 사랑의 말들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암송 말씀이 나옵니다. 암송 말씀 함께 읽어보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이고요. 사무엘상 18장 1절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